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갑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반안살 운의 공적 업무가 순조롭게 처리되고 좋은 일을 앞두고 있고 어려운 일도 잘 풀리고 학생은 진학하고 직장인은 승진하고 사업자는 기반을 다지고 가전제품이나 귀중품이나 자동차를 구입하고 가옥이나 토지문서를 취득하고 부업을 시작해도 좋고 사업을 확장하지 말고 창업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부친의 도움으로 재물을 모을 수 있습니다. 자매의 도움을 받아 재물을 모으거나 협조가 잘 되는 운입니다. 딸이 크게 출세하거나 고관 대작이 되거나 명예나 직위가 보장되는 운입니다. 큰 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혼인할 수 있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보는 운입니다. 말재주가 좋고 사교적이며 종업원이나 누이나 후배의 도움으로 사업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돈벌이가 뛰어난 운이며 연애 결혼할 수 있고 타향에서 성공하거나 횡재수가 많은 운입니다. 부친의 도움으로 공무원으로 승진하거나 국회의원이 될 수 있고 뇌물상납으로 취직을 하고 명예와 이익이 향상되고 월주 편재는 정의감을 느끼고 완벽주의를 추구하는 운입니다. 사업이 실패되거나 실직을 하거나 경제적 어려움을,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데 부친의 도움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질병을 고치거나 기술이나 예능을 배우거나 부업을 하여 성공할 수 있으나 큰 사업은 실패하기 쉬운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반안살 운에 앞날이 불투명하여 걱정할 수 있고 성취를 약화시키는 운입니다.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벌금을 물거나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거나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습니다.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습니다. 남녀관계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재성을 또 보면 시험에서 실패할 수 있고 이성 문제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재물로 흉화를 겪는 운입니다. 필요에 따라 거짓말을 하고 부정을 저지르고 비굴하고 돈과 여자를 좋아하고 욕심쟁이이며 연애 결혼하고 돈을 쉽게 벌었으니 낭비하며 여자 문제나 돈 문제로 원성을 사고 질투와 시기를 겪는 운입니다. 부친의 사업 실패나 부친의 유고나 또는 사기나 부도나 사고로 인하여 재산을 잃을 수 있습니다. 처남으로 인하여 애정 갈등이 생기고 여건의 변동으로 즉 본인이 수술을 받거나 처의 질병이나 돌연한 사고로 재산 손실을 겪고 타인을 살인 강도하는 범죄 행위에 가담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편법으로 사기나 도박이나 횡령을 하여 범죄를 저지르거나 자신만 호의호식하며 타인을 생각하지 않고 재물로 인하여 소송, 상처, 자살, 피살, 파가, 불측의 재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반안살 운의 건강관리를 잘하고 보증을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